사회가 교회를 바라보는 시각이 점점 나빠지면서 교인의 수 그리고 어, 더불어 문을 닫는 교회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에 교회 지도자들은 교회의 위기를 말하면서 걱정합니다. 그런데 교회의 위기를 말하는 이들에게는 분명한 시각의 차이들이 있습니다. 저는 이제 여러 가지 차이들 가운데 두 가지 부분만 생각해 봤는데요. 꼭 손님이 없어 폐업 위기에 처한 어떤 기업의 아우성처럼 급격하게 줄어드는 어떤 성도의 수와 문을 닫는 교회들의 현상을 바라보고서 아, 교회의 위기다라고 바라보는 시각 하나. 또 하나의 시각은 교회가 단순히 개인의 구원이나 필요를 넘어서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력을 미치고 하나님의 뜻을 이 사회에 구현하는 어떤 기관으로서의 책임과 역할을 상실하고 있다라는 그런 위기감, 이런, 이런 두 가지의 시각을 보게 되어집니다. 또 그보다 뭐 다양한 시각들도 있겠지만요. 근데 과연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 특별히 성경을 기록한 그런 선배들의 시각 속에서 볼 때 어떤 이스라엘의 쇠퇴와 실패를 어떤 시각으로 바라보게 되어졌을까? 이 부분을 한번 우리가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열왕기하 이십오 장 이십칠 절입니다. 유다의 왕 여호야긴이 사로잡혀 간 지 삼십칠 년, 곧 바벨론의 왕 에윌 므로닥이 즉위한 원년 십이월 그달 이십칠일에 유다의 왕 여호야긴을 옥에서 내놓아 그 머리를 들게 하고. 이제 오늘 본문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이제 요시야 왕이 죽고요. 유대 왕국은 급격하게 쇠퇴의 길에 들어섭니다. 유대는 급변하는 주변국들의 세력 다툼의 그 틈바구니 가운데 줄타기를 해요. 때로는 애굽의 편에 섰다가 때로는 어, 바벨론의 편에 섰다가 왔다 갔다 하다가 근근히 버틴다가 결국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합니다. 그러니까 유대가 바벨론에 의해서 완전히 멸망할 때까지 총 세 번의 바벨론 포로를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아, 특별히 오늘 본문 여호야긴은 주전 오백구십칠 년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이 예루살렘에 침공했을 때에 포로로 끌려갑니다. 포로로 끌려가요. 그러니까 이 차 포로 때 끌려간 왕입니다. 그러고 나서 십 년 뒤에 주 오백팔십칠 년 즈음에 여호야긴의 숙부 시드기야가 통치할 때 바벨론에 의해서 유다가 완전하게 망합니다. 그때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집니다. 그리고 이제 유다 백성들은 바벨론 삼 차 포로로 끌려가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시간이 한참 지난 뒤 느부갓네살 왕이 죽고 그의 아들 에일 브로닥이 어, 즉위합니다. 그리고 그 즉위한 그 원년에 끌고 온 많은 왕들을 사면해 줍니다. 그때 여호야긴도 사면되는 겁니다.
그리고 바벨론의 왕은 그 특별히 유다의 왕이었던 여호야긴을 그의 밥상에 함께 초청해서 함께 밥을 먹고요. 또 바벨론 왕이 주는 그런 얼굴을 받으면서 살게 되어졌다라는 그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자, 지금 생각해 볼 때 이미 나라는 망했어요. 이 유다 왕국은 망했습니다. 이게 망한 상태로 이 열왕기서가 맞춰지는 겁니다. 어, 많은 사람들은 왜 유다가 망했을까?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어, 선택받은 이 민족, 이 나라가 왜 망했을까? 어, 여러 가지 원인들을 이야기할 겁니다. 어, 특별히 이제, 어, 이제 일반적인 시각으로 보면은 어, 바벨론보다 약한 국방력, 그러겠죠. 그리고 유대 왕들의 리더십 부재, 이런 이유들을 원인으로 어, 말할 수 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열왕기서의 기자는 신앙의 눈으로 바라보는 거거든요. 신앙의 눈으로 바라볼 때에 다른 시각으로 어, 이 멸망의 원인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열왕기하 이십사 장 삼 절로 사 절입니다. 이 일이 유다의 임함은 곧 여호와의 말씀대로 그들을 자기 앞에서 물리치고자 하심이니 이는 므낫세의 지은 모든 죄 때문이며 또 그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려 그의 피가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하였음이라. 여호와께서 사하시기를 즐거워하지 아니하시니라. 이 열왕기의 저자는 이 유대의 멸망은 므낫세가 지은 모든 죄, 곧 무죄한 자의 피를 흘려서 그의 피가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되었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실 뭐 므낫세 한 사람의 죄 때문에 유다를 멸망시켰다라고 말하는 것은 너무 과한 겁니다. 오히려 오랫동안 그 죄가 쌓이고 쌓여서 더 이상 회생 불가능한 상태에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유대 땅을 멸망시키신 겁니다. 우리 예레미야 사십사 장 이십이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너희의 악행과 가증한 행위를 더 참을 수 없었으므로 너희 땅이 오늘과 같이 황폐하며 놀램과 저주거리가 되어 주민이 없게 되었으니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새번역 성경은 이렇게 번역하고 있어요. 더 확실하게 번역합니다. 주님께서는 여러분의 악한 소행을 보시다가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으셨고 여러분이 한 역겨운 일을 보시다가 더 이상 견딜 수가 없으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나라가 오늘날과 같이 주민이 없는 폐허로 바뀌고 놀라움과 저주의 대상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유다라는 이 공동체는 신앙 공동체거든요. 하나님 없이는 존재할 이유가 없는 공동체가 유다 공동체예요. 교회 공동체는요, 역시 하나님의 공동체예요. 그죠? 하나님의 공동체예요.
자, 교회의 이런 뭐랄까요, 쇠퇴나 말 그대로 뭐 교회가 점점 줄어들고 성도 수가 감소하고 뭐 이런 부분들을 위기라고 바라보는데, 아무튼 그걸 떠나서 또 다른 시각에서 바라보면은 교회가 본질을 잃어버린 것을 교회 위기로 바라보는데, 아무튼 간에 이 위기를, 위기의 원인이 뭐냐라고 할 때 어떤 눈으로? 아, 그러니까 믿음 없는 눈으로 바라보면은 여러 가지 이유를 말할 수 있을 거예요. 뭐 굵직한 뭐 리더십이 부재, 목회자의 어떤 부재, 아니면은 뭐 다른 여러 가지 뭐 또 환경들을 이야기할 거예요. 하지만 어, 우리는 신앙의 눈으로 바라봐야 하거든요. 꼭 유다의 멸망을 신앙의 눈으로 바라본 것처럼 교회의 쇠퇴와 몰락을 어떤 눈으로? 신앙의 눈으로 바라봐야 한다라는 거예요. 신앙의 눈으로. 음. 신앙의 눈으로 바라볼 때에 유다의 멸망은 예고되어진 거예요. 뭐냐면은 말 그대로 우상 숭배와 그들이 저지른 죄악들이죠. 죄악들. 이로 인해서 유다가 쇠퇴해지고 결국 멸망으로 나아간 겁니다. 그러면 교회는요? 동일하다는 거죠. 교회가 점점 쇠락해 가는 가장 큰 원인은 바로 뭐냐면은 바로 교회의, 교회가 본질로서의 그 교회의 역할과 사명을 감당하고 있지 않다라는 거죠. 예. 안 그런가요? 저 혼자만의 생각인가요? 아무튼 뭐 군사력이 약해서 그런 것들도 충분히 이야기할 수가 있겠죠. 유다의 멸망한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원인을 따져보면. 하지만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유다는 그렇게 큰 나라가 아닙니다. 이제 강원도 정도의 땅덩어리예요. 그러니까 작은 소국이에요. 소국, 작은 나라예요. 그 나라들이 그 애굽이라는 강대국, 앗수르라는 강대국, 또 바벨이라는 그 강대국의 틈바귀 속에서 어떻게 살아남습니까? 그러니까 그들이 어떤 군사력이 강해서 뭐 애교력이 좋아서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실제로 바라보면은 하나님이 보호하사 그나마 그들이 지탱하면서 견디면서 그 열강의 틈바구니 가운데에서 어, 그들이 살아남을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하나님의 관계가 무너져 버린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져 버린 거예요. 그래서 결국 그 유다가 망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지금은 뭐 화려한 예배당에 수많은 어떤 군중들을 자랑하면서 한참 그랬었잖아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나 문제는 바로 뭐냐면은 하나님의 관계, 하나님과의 교회의 그런 관계성이 무너져 버리면 교회는, 결국 교회는 쇠락할 수밖에 없고 결국 몰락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문제는 변질된 거죠. 우리가 귤을 먹을 때 우리 젊은 친구들은 어떻게 해요? 귤을 먹을 때 보면은 가끔 썩은 것이 있잖아요. 그럼 버리죠. 유진은 버려? 버려 어떻게 해요? 예, 저는 안 버리죠. 썩은 부분만 떼어내고 나머지 부분을 먹습니다. 사과도 마찬가지예요. 썩은 부분만 도려내고 나머지 부분은 먹거든요. 근데 썩은 부분은 그대로 두면은 잠시 순간에 전체가 썩어져 버립니다. 전체만 썩는 것이 아니죠. 주변 것도 썩게 만든다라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사람도 그러고요. 우리가 보이지 않게 사람도 금방 부패됩니다. 사람들이. 사람이 금방 부패되어져요. 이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북이스라엘도 유다도 그런 거예요. 그 부패가 점점 점점 확장돼서 결국은 어떻게 해요? 쓸모없는 나라가 돼버린 거예요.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그런 나라가 아, 그런 나라가 아닌 거였던 거예요. 그래서 결국 그 땅에서 쫓겨난 겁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목적이 있죠. 그를 애굽에서 이끄신 목적이 있죠. 그들을 택해서 열방을 구원하기를 원하셨어요. 그들을 택해서 열방에 열방에 하나님을 드러내서 그 열방이 그들을 통하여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그런 기대를 가지고 이스라엘을 구원하셨거든요. 우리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로 육 절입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이는 이 말을 너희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네. 이제 이런 목적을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셨는데 문제는 썩어버린 거예요. 부패되어진 거예요. 그래서 결국 망하게 됐다라는 거예요. 사실 이스라엘이 그 역할을 감당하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교회를 다니고 있는 거거든요. 예수님을 통해서 교회를 세우셨고요. 그 교회를 통해서 그 일을 하나님께서 행하시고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교회도 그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면, 우리가 거룩해지지 않으면, 우리가 달라지지 아니하면은 결국은 우리 한국교회도 이미 쇠락하고 있고요. 결국은 문 닫게 되어져 있다라는 거예요. 유다가 망한 것 군사력 때문이 아닙니다. 결국 그들의 죄 때문입니다. 죄가 쌓이고 쌓여서 하나님께서 앗수르를 통해서 채찍 삼아 그들을 심판하셨던 거고요. 유다가 범죄한 죄에 대해서는 바벨을 통해서 그들의 죄를 심판하신 겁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스스로 교회가 자정하지 않으니까 세상을 통해서 손가락질을 당하게 하는 거예요. 봐라 봐라 교회가 저 꼴이지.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열애되어지는 거 아닙니다. 우리도 부끄러워요. 부끄러워요. 지난주에 제가 총회, 이엠씨 총회를 다녀왔는데요. 이상하게 이번 이제 총회장이 제 그 동기이기도 한데, 이게 총회장만 되면 이상해지는 것 같아요. 이게 권력만 얻으면 이상해지는 것 같아요. 아, 이상해져요. 아, 분명히 교회 강단에서는 음, 아마 공의를 전하고 막 이럴 거예요. 어, 성도들을 위해서 말씀도 전하고 그럴 텐데, 권력만 가지면은 어떤 위치에 올라가기만 하면은 어, 교회는 안중에도 없고 성도들은 안중에도 없고 오직 다른 어떤 목적을 향해서 이렇게 하지 않나, 그런 어떤 생각을 하게 되어져요. 아무튼 떠나서 이 열왕기서가 우리 신앙인들이 전달하고자 하는 그런 메시지가 바로 거기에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 인간이 경험하는, 현실에서 경험하는 모든 그 역사, 특별히 흥망성쇠가, 성세가 누구와의 관계, 하나님과의 어떤 관계에 따라서 결정된다라는 그런 신학적인 메시지를 전달해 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유대의 멸망으로 인해서 나라를 잃고 떠돌이가 되어진 그들이 겪는 그 고난과 재앙이 단순히 우연이나 뭐 강대국의 힘에 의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의 죄악, 특별히 므낫세 시대부터 계속 쌓아온 그 우상숭배와 불법과 불의에 대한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임을 그들에게 전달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사실은 이런 과정을 통해서 그들이 뭘 경험하냐면은, 아, 모든 역사의 주도권자가 누구에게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있다라는 거죠. 사실 이게 또 그 고난 가운데 있는 그들에게 큰 위로가 되어지는 겁니다. 어라? 어, 희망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바벨론이 힘이 세서 이스라엘을 어, 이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특정한 목적을 가지시고 몽둥이로 누구를 삼으셨다라는 거예요? 바벨론으로 삼으셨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바벨론은 몽둥이에 불과하다라는 거예요. 아수르도 몽둥이에 불과하다라는 거죠. 이것은 우리 교회 성도들에게도 큰 위로가 되어지죠. 비록 우리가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교회가 쇠퇴되어지고 점점 점점 힘을 잃어가고 있는데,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손가락질하거든요. 뭐라고 하거든요. 아, 하나님이 누구를 통해서 아, 이 사회를 통해서 우리에게 메시지를 하는 거예요. 너 정신 차리라고. 예? 하나님께서. 이런 차원에서 바라보면은 오히려 위로가 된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떠나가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이 사회를 통해서 우리에게 채찍하시는 거예요. 채찍하신다. 이런 어떤 메시지를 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제 이게 중요한 것은요, 단순히 하나님께서는 제 심판에서 머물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채찍질 하시는 것은 너희를 죽어라, 어, 너희들 심판이다 라고 그것을 끝, 이제 끝장났다, 여기에 포인트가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채찍을 통해서 돌이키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의도가 거기에 담겨져 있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 바벨론에 의해서 끌려갔지만 그래서 끝장납니까? 끝장나지 않아요. 네, 끝장나지 않습니다. 네. 나중에 지금도 이스라엘은 존재하잖아요. 이스라엘은 존재하거든요. 바로 그런, 그러니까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이 심판에 있지 않고 오히려 어, 그것을 통해서 회복시키는 데 목적이 있음을 또 이제 이 열왕기서가 우리에게 전달해 주고 있는데요. 다시 한번 우리 오늘 본문 이십오 장 이십칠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다의 왕 여호야긴이 사로잡혀 간 지 삼십칠 년 곧 바벨론 왕 에윌 므로닥이 즉위한 원년 십이월 그달 이십칠 일에 유다의 왕 여호야긴을 옥에서 내놓아 그 머리를 들게 하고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실 바벨론에 의해서 유다가 이제 망함으로 다윗의 왕조가 끝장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생각지도 않은 일이 일어납니다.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느부갓네살 왕이 죽고 그의 아들 에윌 므로닥이 즉위하면서 그가 정복한, 이게 이전에 바벨론이 정복한 나라들의 왕들을 다 감옥에 가둬놨는데 그 왕들을 사면시켜줘요. 사면시켜줘요. 음. 그리고 특별히 유다의 왕 여호야긴에게는 어, 특별 대우를 해줍니다. 이렇게 열왕기서가 마무리되어져요. 희망을 주는 거죠. 그러니까 어, 이 열왕기서가, 열왕기서가 바벨론에 의해서 유다가 망했더라라고 끝장나는 게 아니라 그 다 끝장나는 그런 가운데에서 누가 어, 이 차 포로기 때 끌려갔던 여호야긴이 복권되어지는 내용을 통해서 열왕기가 마무리되더라는 거예요. 이게 다윗의 혈통이거든요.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있어요. 우리 사무엘하 칠 장 십삼 절입니다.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이것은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해서 다윗의 왕조를 영원토록 든든히 하시겠다라는 하나님의 언약이거든요. 이것을 다윗 언약이라고 합니다. 비록 다윗 왕조가 범죄함으로 인해서 바벨론에 의해 나라가 빼앗겨서 이제 다윗 왕조가 끝장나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이 하나님의 이 다윗 언약이 취소된 것은 아니에요. 약속하신 대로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는 이 약속이 계속 유지하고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 희망으로 이 메시지가 전달되어지는 겁니다. 다 끝장났는데 뭐가? 여호야긴이 석방됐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특별 대우를 받았다라고 하면서 열왕기서가 마무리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뭐 이 유다 백성이 하나님 앞에 신실하냐 신실하지 않느냐고 어, 그 이스라엘에게 어떤 조건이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어떤 무조건 약속이거든요. 아무튼 하나님 뭐 하겠다라는 거예요. 책임지시겠다라는 거죠. 어떤 왕조를? 다윗 왕조를 책임지시겠다라는 거예요. 사실 이 약속은 이후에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과 함께 이 약속이 성취되어집니다. 그래서 예수가 누구의 혈통으로 오는 거죠? 다윗의 혈통으로 오는 거예요. 어떤 육신적인 어떤 차원에서의 하나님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가 아니라 말 그대로 그 다윗의 혈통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말 그대로 그 마음의 하나님 나라가 이제 시작되어졌고 지금까지 오고 있는 겁니다. 이게 바로 교회 공동체가 되어지는 거예요. 이게 이 약속이 계속 이루어지는 거죠. 바로 하나님의 그 언약의 신실함을 그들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제 이 내용 때문에 이 유다 민족은요, 계속 나라 없이 수백 년을 살아오면서도 이 소망을 붙들고 삽니다. 언젠가는, 언젠가는 그 다윗의 왕조가 회복돼서 다윗 왕조처럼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이스라엘이 이루어질 것이다라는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요. 이것을 메시아 사상이라고 합니다. 메시아 사상, 그리스도 사상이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도 유대인들은 이 소망을 붙들고 살아갑니다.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통하여 이스라엘을 세계 모든 민족 가운데 우뚝 세우실 것이다라는 소망을 가지고 지금도 살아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미 그 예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셨고 그 그리스도를 통하여 시작되어진 하나님 나라 가운데 우리는 초청되어져서 이렇게 살고 있다라고 믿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것이고, 유대인들은 아직까지도 예수를 아직까지도 그 메시아를 소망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열왕기하 이십오 장 이십팔 절로 삼십 절 말씀 잠깐 볼까요? 그에게 좋게 말하고 그의 지위를 바벨론에 그와 함께 있는 모든 왕의 지위보다 높이고 그 제수의 의복을 벗게 하고 그의 일평생에 항상 왕의 앞에서 양식을 먹게 하였고 그가 쓸 것과 날마다 왕에게서 받은 양이 있어서 종식토록 끊이지 아니하였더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여호야긴을 석방했다. 그리고 석방을 넘어서 정말 좋은 대우를 했다라고 하면서 열왕기서가 마, 이렇게 마감되어지고 있는데요. 이것은 뭐 단순히 한 개인의 석방을 넘어선다라는 거예요. 석방을 넘어서서, 넘어서서 하나님의 그 다윗 언약이 파괴된 게 아니라, 그것까지 없어진 게 아니라 그 다윗 언약을 영원히 지키신다라는 그런 소망으로, 그 희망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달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으면서요, 하나님은 여전히 역사의 주관자이십니다. 예. 우리는 잘 모르죠. <laughs> 하지만 역사를, 역사를 하나님 나름대로의 목적을 가지시고 그 역사를 운행해 가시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사실을 깨달으면은 재밌습니다. 아무튼 하나님은 우리, 우리가 살아가는 이, 이것도 나름대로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한 부분 부분인데요. 그 역사에 하나님이 주관자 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언약은 반드시 지키십니다. 하나님이 신실하게 그 약속을 지키신다라는 겁니다. 이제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는 이제 그 하나님의 그 주, 주관자 되시고 그 약속에 신실하신 분이라는 사실을 이제 못 보거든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예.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어떤 현실은 혼돈 속에 있고요. 뭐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놓여 어, 있죠. 어, 그로 인해서 엄청 힘겹게 살아가고 있지만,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통치하시고 계시고 그분의 선하신 계획을 지금도 이루어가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 약속을 반드시 지켜 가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믿음이라는 것이 요구되어지는 거죠. 어떤 믿음? 아, 그러니까 우리는 그걸 볼 수 없지만 믿는 거예요. 모든 삶의 영역 속에서 하나님이 주도하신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살아가는 믿음이 필요한 거죠. 믿고 가는 거예요. 믿고. 힘든데 믿고 가요. 이게 참 어렵죠. 그래서 기도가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세상이 이렇게 흘러가기 위해서 기도하는 게 아니라 나의 삶은 고달프고 힘들어 죽겠어요. 근데 하나님이 주관하신대요. 하나님이 신실하시대요. 이제 그것을, 그것을 어, 깨달아 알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는 거예요. 꼭 뭐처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어, 겟세마네 동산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잖아요. 몇 번씩이나? 세 번씩이나 기도합니다. 예수님 입장에서는 너무 고통스러워요. 끔찍해요. 예. 또 걱정스러워요. 두려워요. 예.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꼭 그래야만 합니까? 꼭 이렇게 해야 합니까? 라고 기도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주도하시는 그 길은 뭐예요? 침묵하시죠. 네, 침묵하시죠. 그렇게 가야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렇게 가야겠다. 예수님은 꼭 이렇게, 이렇게 힘들게 가야 합니까? 라고 구하는데 하나님께서는 침묵하신다니까요. 그렇게 가야겠다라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기도하십니까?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주님의 뜻대로 하십시오. 이게 기도거든요. 그걸 위해서 기도하는 거거든요. 그 역사가, 역사의 주관자가 누구시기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걸 인정하고 인정하고 그냥 믿고 나아가는 거예요. 예, <laughs> 맞습니다. 아무튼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그분의 그분 되신 하나님의 주도권을 가지고 오시고 우리의 역사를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 되심을 우리가 인정하고 고백하고 그 믿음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그 길을 걸어 나가시는 그런 복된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 삶의 모든 영역 속에서 주님께서는 역사의 주관자가 되심을 인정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염려와 불안과 저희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모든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두렵습니다. 걱정도 됩니다. 하나님, 그래서 우리에게 믿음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이 모든 상황을 주님 앞에 맡기고 주님의 언약에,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을 굳게 믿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그, 그 길을 견디면서 걸어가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그러한 믿음을 주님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혹시라도 우리가 주님을 떠나 죄 가운데 있음으로 인하여 우리가 만난 어려움 가운데 있단다라면은 하나님 겸손하게 회개하고 주님께로 돌이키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긍휼하심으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도구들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성전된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영원토록 우리와 우리의 삶 가운데 통치하시고 그 신실하신 하나님의 언약을 믿고 우리에게 주어진 길을 견디면서 걸어가기를 원하는 모든 성도들의 머리머리 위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늘 함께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하심과 성령의 감화와 감동과 지키시고 인도하심이 하나님의 귀한 주권을 인정하고 그 신실하신 언약을 믿고 우리의 삶 가운데 최선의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는 귀한 성도들의 머리 위에와 그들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이 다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